식사 후 30분, 바로 이 시간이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밥 한 공기, 국수 한 그릇을 후루룩 드시고 나서 갑자기 눈꺼풀이 천근만근 무거워지고 가슴이 답답하고 얼굴이 화끈 달아오른 적 있으시죠? 대부분 나이 탓이라고 넘기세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 안쪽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상처가 생기고 있을 수 있어요. 저는 30년간 식후 혈당 변화를 연구해온 박사 김도윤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수천 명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밥이나 면을 혼자 두고 급하게 밀어넣는 그 순간 몸이 상상 이상으로 거칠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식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으면 혈관 안쪽을 덮고 있는 아주 얇은 막이 삐걱거리기 시작해요. 한두 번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게 매일, 매 끼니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10년, 20년 뒤에 혈관이 어떤 상태가 되어 있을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속이 편하면 몸도 편할 거라는 생각이요. 밥만 먹어도 속이 거북하지 않으니 괜찮다. 단 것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니 나쁘지 않다. 하지만 속이 편한 것과 혈관이 편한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더 무섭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가지 아주 실용적인 관점을 드리려고 합니다. 밥이나 면을 끊으라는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같이 붙여 먹는 조합만 바꿔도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를 확 늦출 수 있습니다. 양파, 식초, 달걀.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는 방패가 될 수 있어요. 저는 이걸 혈당을 누르는 기술이라기보다 혈관이 놀라지 않게 만드는 식사 예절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딱 한 문장입니다. 탄수화물은 혼자 두지 말고 속도를 늦추는 동반자를 붙여라. 지금부터 왜 그런지, 그리고 오늘 저녁 밥상에서 바로 적용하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여러분은 밥이나 면을 드실 때 가장 자주 곁들이는 반찬이 무엇인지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 먼저 드릴게요. 제가 상담하듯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침에 밥 한 공기나 국수 한 그릇으로 간단히 때우시는 분들이요. 그런데 이분들 중 상당수가 식사 후에 거의 기절하듯 소파에 쓰러지십니다. 딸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합니다. 엄마가 밥만 먹고 나면 꼭 한참을 주무세요. 깨우면 짜증을 내시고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식사량이 아니라 식사 구성과 속도가 문제라는 걸 직감합니다. 67세 최은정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최은정님은 점심에 비빔국수나 김밥처럼 탄수화물 중심의 메뉴를 자주 드셨어요. 문제는 바쁠 때 거의 씹지도 않고 5분 만에 해치우셨다는 겁니다.
어느 날부터 식사 후에 손끝이 저릿하고 머리가 멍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럴수록 이상하게 단 것이 더 당겼습니다. 악순환이 시작된 거죠. 그런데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꿨더니 며칠 만에 달라졌습니다. 국수를 먹기 전에 양파를 썰어 간장 식초로 가볍게 묻히고 달걀을 하나 곁들였어요. 그리고 면 먹는 속도를 반으로 줄였습니다. 단 며칠 만에 식후에 눕고 싶은 충동이 사라지고 오후가 흔들리지 않게 됐습니다. 여러분의 식후 컨디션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핵심 지혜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혈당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내 몸의 에너지 리듬, 혈관의 긴장도, 뇌의 선명함까지 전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사 관리 방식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특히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10년은 되돌릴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식사 조합과 순서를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전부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식후 혈당이 급하게 올라갈 때 혈관에서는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그 속도를 늦출 수 있는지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오늘 본론의 핵심 주제는 이것입니다. 식후 혈당이 급하게 치솟는 그 순간을 막아서 혈관이 비명을 지르지 않게 만드는 생활 전략 7가지입니다. 저는 30년간 연구 자료를 볼 때 늘 같은 기준을 씁니다. 어렵고 멀게 느껴지는 방법은 의미가 없어요. 오늘 저녁 밥상에서 바로 바뀔 수 있는가? 그 관점으로만 말씀드릴 거. 먼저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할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밥이나 면을 단독으로 먹는 그 순간 여러분의 몸 안에서는 혈당 폭탄이 터지고 있을 수 있어요. 흡수가 너무 빨라져서 혈당이 짧은 시간에 로켓처럼 치솟습니다. 여러 해외 연구에서 고혈당 지수 식사 뒤에는 혈관이 이완되는 기능이 뚝 떨어지는 경향이 보고되어 왔어요. 동시에 산화 스트레스라는 손상 신호가 급격히 늘어난다는 해석도 많습니다. 쉽게 말씀드릴게요. 혈관이 갑자기 뻣뻣해지고 예민해지면서 안쪽 벽에 미세한 상처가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68세 박영수님은 점심에 우동만 드시면 늘 얼굴이 붉어지고 가슴이 쿵쾅거린다고 하셨어요. 심장이 이상한 건 아닌가 걱정하셨죠. 저는 우동을 끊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우동을 먹기 전에 양파 한 줌을 먼저 드시고 달걀을 하나 곁들이고 국물은 천천히 드시라고 했어요. 2주 뒤에 연락이 왔습니다. 가슴 두근거림이 확 줄었다고요. 제가 드린 질문은 이겁니다. 우동이 문제가 아니라 우동을 혼자 두는 방식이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해 보셨나요? 이 질문의 답을 찾으면 다음 전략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식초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단순하지만 효과의 방향이 놀라울 정도로 분명하거든요. 식초의 신맛 성분인 아세트산은 위에서 음식이 장으로 내려가는 속도를 확 늦춥니다. 탄수화물이 분해되는 과정도 천천히 만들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혈당이 로켓처럼 치솟는 대신 언덕을 오르듯 완만하게 올라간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원액을 벌컥 들이키는 방식이 아니라 음식에 자연스럽게 섞는 방식이에요. 72세 정미숙님은 밥만 드시면 졸음이 쏟아져서 오후 활동이 불가능하셨어요. 그런데 밥상에 오이 양파 무침을 올리면서 식초를 사용하기 시작했더니 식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눈이 맑아지고 오후에 손주와 놀 힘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여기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속쓰림이 작거나 역류가 있는 분은 절대로 욕심내면 안 됩니다. 반드시 희석하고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은 식초를 물에 타서 드시나요? 아니면 반찬에 넣어 드시나요? 이 방식 하나가 지속 가능성을 완전히 바꿉니다. 그 다음은 식초와 환상의 짝꿍인 단백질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달걀 하나가 여러분의 혈당 곡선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과장이 아니에요. 달걀 같은 단백질과 지방이 탄수화물 옆에 붙는 순간 몸은 당을 한꺼번에 쓸어 담는 대신 천천히 조금씩 처리하는 방향으로 전환합니다. 탄수화물만 있을 때보다 위 배출이 느려지고 포만감 호르몬의 리듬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 현상은 여러 영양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됐습니다. 66세 이성호님의 사례가 생생합니다. 아침에 토스트만 드시다가 점심 전에 손이 덜덜 떨린다고 하셨어요. 저혈당 증상이었죠. 토스트에 달걀 하나를 얹고 채소를 곁들이고 먹는 속도를 반으로 줄였더니 오전 컨디션이 완전히 안정됐습니다.
손 떨림이 사라졌어요. 여기서 핵심 실천은 딱 하나입니다. 탄수화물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단백질을 의도적으로 붙여라. 달걀이 부담스러운 분은 두부나 생선, 그릭 요거트처럼 본인에게 맞는 선택지를 찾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붙이느냐가 아니라 반드시 붙인다는 원칙이에요. 그럼 이제 채소 중에서도 특별히 주목해야 할 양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양파를 그냥 향신료로만 생각하셨다면 오늘부터 생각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양파는 단순히 향을 내는 재료가 아니에요. 식이섬유와 케르세틴을 비롯한 여러 식물성 성분이 가득 들어있는 혈당 조절의 숨은 영웅입니다. 소규모 인체 연구들에서 양파에 들어있는 성분이 당부하 후 혈당 반응을 완만하게 만들 가능성이 제시됐어요. 저는 여기서 확정이라는 단어를 조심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양파의 양과 형태에 따라 차이가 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방향만큼은 분명합니다. 탄수화물만 먹을 때보다 양파 같은 섬유가 있는 채소가 함께 들어가면 흡수 속도가 확실히 느려질 수 있다는 겁니다. 70세 한정자님은 밥을 줄이면 힘이 빠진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밥을 줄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대신 양파를 늘리라고 했죠. 밥은 그대로 두고 양파를 볶거나 무쳐서 한 젓가락 더 드시게 했더니 배가 더 편해지고 간식이 덜 당긴다고 하셨어요. 밥을 포기하지 않고도 혈당을 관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밥을 줄이는 게 두렵다면 밥을 지키면서 속도를 늦추는 쪽으로 방향을 바꿔볼 생각은 있으신가요? 다음은 많은 분들이 바로 효과를 체감하는 식사 순서 이야기입니다. 식사 순서 하나가 여러분의 혈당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검증된 사실이에요. 먼저 채소와 단백질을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는 방식이 식후 혈당을 확 낮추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들이 국내외에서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비싼 식품을 사는 게 아니에요. 순서만 바꾸는 겁니다. 돈이 한 푼도 안 드는 기술이죠. 69세 김정훈님은 저녁마다 밥부터 드시다가 식후에 단 것이 미친 듯이 당겼어요. 아이스크림, 과자 뭐든 손이 갔습니다. 그런데 채소와 달걀을 먼저 드시고 밥을 마지막에 드시기 시작했더니 디저트 생각이 뚝 끊겼습니다. 몸이 달라진 거예요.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배고픈 상태에서 억지로 순서를 지키려 하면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어요. 일단 한 끼만, 특히 점심 한 끼부터 연습해 보세요. 여러분은 밥이 식탁에 올라오면 어디부터 젓가락이 가나요? 그 무의식적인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몸을 움직이는 전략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식후 딱 10분이 여러분의 혈관을 살릴 수 있습니다. 식후 10분에서 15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가 혈당 곡선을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게 만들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근육은 당을 저장하는 거대한 창고거든요. 식후에 조금만 움직여도 혈액 속에 넘쳐나는 당을 근육이 쭉쭉 빨아들입니다. 73세 오미자님은 무릎이 아파서 운동을 절대 못한다고 하셨어요. 저는 운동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집안에서 천천히 왔다 갔다만 하시라고 했어요. 거실에서 주방까지, 주방에서 거실까지. 그것만 반복하셨는데도 식후에 멍한 느낌이 사라지고 밤에 잠드는 시간이 빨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어요. 숨이 찰 정도로 무리하면 안 됩니다. 어지러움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고 쉬세요. 여러분은 식사 후에 바로 소파에 앉거나 누우시는 편인가요? 그 습관이 혈관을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10분만 집 안에서라도 움직여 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이제 이 모든 전략들을 일상에서 실수 없이 이어가는 실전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확장 본론의 핵심 주제는 이겁니다. 양파, 식초, 달걀 조합을 포기하지 않고 평생 가져가는 실천법 완전 정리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방법을 알아도 3일을 못 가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현실적인 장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절대 실패하지 않도록 검증된 장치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아침 시간의 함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이 바쁘면 결국 빵이나 밥만 급히 드시게 됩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동선의 문제예요. 양파를 한 번에 많이 손질하려고 하면 귀찮아서 100% 포기하게 됩니다. 제가 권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하루 이틀 먹을 분량만 얇게 썰어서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곳에 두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71세 박순자님은 이 방법을 쓴 뒤로 양파가 보이는 날은 무조건 한 젓가락이라도 드시게 됐다고 하셨어요. 눈에 보이는 것이 습관을 만듭니다. 여러분 냉장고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그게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하고 있을 수 있어요. 식초 때문에 포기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처음부터 욕심을 내서 속이 쓰리거나 불편해지면 다시는 손이 안 가거든요. 가장 좋은 방법은 반찬에 자연스럽게 숨기는 겁니다.
양파를 무칠 때 식초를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티스푼 반 정도요. 익숙해지면 조금씩 늘리시면 됩니다. 속쓰림이 있는 분은 더더욱 천천히 가야 해요. 65세 전영호님은 처음부터 욕심내서 속이 쓰렸는데 양을 확 줄이고 반찬으로만 사용하니 1년 넘게 편하게 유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혹시 몸이 싫다고 신호를 보내는데도 머리로만 밀어붙이는 편은 아니신가요? 몸의 신호를 무시하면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달걀이 만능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모든 분에게 달걀이 맞는 건 아니에요. 소화가 불편한 분도 있고 입맛이 안 맞는 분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달걀 자체가 아니라 단백질을 붙이는 원칙이에요. 달걀이 어려우면 두부 한 조각이면 됩니다. 생선 한 점도 좋고 콩이나 그릭 요거트도 훌륭해요. 74세 조영희님은 달걀은 부담스러웠지만 두부 부침을 곁들이니 훨씬 편하게 유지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부담 없는 단백질은 무엇인가요? 지금 바로 하나 정해두세요. 그게 정해지는 순간 실천이 10배는 쉬워집니다. 탄수화물을 갑자기 줄이면 안 되는 이유를 꼭 아셔야 합니다. 양을 갑자기 줄이면 오히려 폭식으로 이어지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밥을 반 공기로 줄였다가 밤에 라면을 끓이게 되는 거죠. 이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몸이 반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저는 양을 줄이기 전에 속도를 늦추는 조합부터 만들라고 말씀드립니다. 밥은 그대로 두세요. 대신 양파나 다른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붙이고 그 다음에 밥을 먹는 순서만 지켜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68세 이정남님은 밥을 줄이다가 밤마다 라면이 당겼는데 밥을 유지하면서 순서만 바꾸니 밤 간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줄이는 것만이 해결이라고 믿고 계신가요? 순서가 먼저일 때가 훨씬 많습니다. 면 요리를 드실 때는 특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면은 다른 탄수화물보다 훨씬 빠르게 흡수되는 형태거든요. 국수나 라면을 드실 때 면부터 후루룩 몰아 먹으면 혈당이 폭발합니다. 먼저 건더기와 양파 같은 채소를 입에 넣으세요. 달걀이나 단백질을 충분히 먹은 다음에 면을 천천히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국물을 다 마시는 습관은 당장 버리셔야 해요. 짠맛이 다음 끼니의 갈망을 키웁니다. 70세 서재훈님은 라면을 주 2회 드셨는데 이 순서만 지켰더니 식후 졸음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여러분은 면을 드실 때 가장 먼저 무엇을 집어 드시나요? 그 첫 젓가락이 혈당 곡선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식사 속도가 숨은 핵심이라는 걸 아시는 분이 의외로 적습니다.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급하게 먹으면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해요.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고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기 시작합니다.
저는 최소한 한 끼에 젓가락을 내려놓는 순간을 3번 만들라고 권합니다. 중간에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숨을 한번 고르고 다시 먹는 겁니다. 69세 문정숙님은 이 습관 하나만으로 식후 가슴 답답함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은 식사가 끝나면 방금 무엇을 먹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잘 안 난다면 너무 빨랐을 가능성이 100%입니다. 식후 움직임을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리 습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식탁을 정리하고 설거지 전후로 집안을 천천히 걸으면 10분은 금방이에요. 무릎이 불편한 분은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처럼 안전한 범위에서 근육을 조금만 써도 충분합니다. 75세 김영자님은 식탁 주변을 천천히 돌기만 했는데도 식후 어지러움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은 식사 후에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바로 눕는 습관을 다른 습관으로 바꾸는 순간 혈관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게요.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하려 하면 100% 포기합니다. 저는 일주일 실천을 이렇게 권해요. 처음 3일은 양파를 부치는 것만 하세요. 다음 3일은 식초를 반찬에 넣는 것만요. 그 다음은 단백질을 붙이는 것만, 마지막으로 순서와 걷기를 더하는 방식입니다. 67세 최은정님도 이렇게 단계적으로 했을 때 가장 오래 유지하셨습니다. 지금도 1년 넘게 계속하고 계세요. 여러분은 완벽하게 하려고 시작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편인가요? 완벽은 적입니다. 지속이 답입니다. 이제 마지막 챕터에서 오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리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밥이나 면을 혼자 두지 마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진 잘못된 상식은 이거예요. 밥이나 면만 먹으면 속이 편하니 몸에도 괜찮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완전히 다릅니다. 속이 편한 식사가 아니라 혈당 곡선이 완만한 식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 차이가 10년, 20년 뒤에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식후에 혈당이 급히 오르고 급히 내리는 롤러코스터가 매일 반복됩니다. 몸은 점점 지쳐가고 혈관은 매번 작은 긴장 상태를 겪으면서 안쪽 벽이 조금씩 상처 입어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무섭습니다. 그 결과로 오후 졸음이 참을 수 없이 심해지고 단 것이 미친 듯이 당기고 식사 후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머리가 멍해지는 일이 잦아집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어요. 하지만 저는 30년 동안 이 패턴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큰 문제로 터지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여러분은 그 길로 가시면 안 됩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삶이 달라집니다. 식후 컨디션이 안정되면서 오후가 흔들리지 않아요. 집중력이 살아나고 간식 갈망이 사라지고 밤에 잠드는 리듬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가 뭔지 아세요? 나는 내 몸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 자신감이 생기는 순간 식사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기술이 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다음에 밥이나 면을 드시는 그 한 끼에서 탄수화물을 첫 젓가락으로 시작하지 마세요. 양파 한 젓가락 먼저 드세요. 그 다음 단백질 한 입, 식초가 들어간 반찬 한 젓가락, 그리고 나서 밥이나 면을 천천히 드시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수많은 분들이 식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걸 경험하셨어요. 식초는 반드시 음식에 섞거나 물에 희석해서 드시고 속쓰림이 있으면 양을 아주 적게 시작하세요. 당 조절 약을 드시거나 공복 운동을 자주 하시는 분은 저혈당 증상이 생기지 않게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몸의 신호를 더 자주 확인하시고 이상하면 바로 멈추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밥을 줄이지 않고도 밥맛을 지키면서 혈당 곡선을 부드럽게 만드는 반찬 구성법, 그리고 외식에서 실패하지 않는 주문 요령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식당에서 어떻게 순서를 지키고 어떤 메뉴를 선택해야 하는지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먼저 바꾸고 싶은 습관이 무엇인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양파를 먼저 드실 건지, 식초를 시작할 건지, 순서를 바꿀 건지, 걷기를 시작할 건지 여러분의 선택이 궁금합니다.